놀아봐. 한번 놀아봐. 어이.
그래서 원래는 이제 그 모양 안 내고 그냥 저기 목을 그냥 짧게 미시면은 기본 70불이신데 이제 여기 다리를 이제 대부분 베들링턴이라고 해서 여기 머리를 이렇게 깜짝이 뭐라고 해야 되나?
놀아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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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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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신났다. 아이, 신났다. 이 신났어. 신났어.
가면이라고 헬멧처럼 이렇게 쓰는 거 있잖아요.
신났다. 신났다.
약간 코처럼.
<laughs>
그리고 이제 다리통을 이렇게 남기거든요.
신났어. 신났어.
오, 어떡하니? 이제 그거는 이제 80불.
<laughs> 신났어. 신났어. 아유, 재밌어. 재밌어. 아유.
너무 예뻐요, 뭐.
미용은 당신이 하지 말자.
예, 예.
이제 이거 또 언제쯤 다시
<laughs> 예.
오면 돼요. 털 그거?
그거는 기본 미용은 이제
이거 이렇게 칠해도 돼?
어머, oh my God, 어디서 났어?
네, 저기서.
오, 집어넣어.
예, 이리 와. 이리 와. 신났어.
그 몇 개월에 한 번씩 하는 거예요?
신났어.
기본적으로 평균적으로는 2, 3개월 정도요.
신났어.
음.
이제 중간중간 꼭 전체 미용을
너 안 되겠다.
음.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 이제 대부분 이제 집에서 관리하시기
<laughs>
안 돼, 춘봉이 안 돼.
힘드시잖아요.
괜찮아요.
근데
중성화네, 춘봉.
중성화해서. <laughs>
이게 보면 이제 뭐
응,
예.
목욕이라든지 목욕하고 tidy라고 해서 이제 좀 살짝 다듬어드리고 어차피 목욕을 하면은 집에서
예, 예, 음,
<laughs>
brushing하기 힘드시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오셔서 목욕 겸 이제 좀 다듬고
야, 신났다. 신났다. 신났다.
음,
예, 뭐 그렇게 해서 하시는 게, 왜냐면 저희는 이제 드라이 하면서 다 해드리니까
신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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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났다.
음,
풀어드리니까 그렇게 해서 하시 그런 거는 기본적으로 한 달 반에서 2달 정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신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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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났다.
음,
오셔서 집에서 목욕을 시키시. 지금은 딱히 지금 털이 짧으니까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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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러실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laughs> 아, 잘 논다.
기본적으로 미용 패턴은 2개월에서 3개월 한 번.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귀 제가 안에 털은 더 뽑아드리긴 했는데 왼쪽
예,
예.
귀에 좀 진한 갈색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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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nough.
귀지가 많이 묻어 나오거든요.
그만. 그만.
예, 예.
그만.
그래서 집에서 이제 귀세정을 해주시면 세네 방울 정도 떨어뜨려 주시고요.
그만. 그만. 물 마셔.
아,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마사지 하듯이 이렇게 조물조물 하시면 그 이제 세정제와 함께 귀지가 이렇게 녹아요. 그러면서 이제 막
음,
예.
아이가 털 거거든요. 털었을 때 겉에를 좀 이렇게 잘 닦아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속 깊이 막 하실 필요는 없죠.
예.
저희 같은 경우는 하는 방법은 아는데
예.
음,
그러니까는 이제 보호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
음, 음.
그게 힘드니까 웬만하면 그 밀고 나니까 좀 비슷해 보이지 않아요?
에이, 이뻐라. 예.
예, 예.
그죠?
예.
이게 아까 전에 털이 뭉쳐 있어서 그런 거고.
예. 다음엔 털을 관리를 잘해 오시면 이제 베들링턴 테리어 얼굴하고 몸을 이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예. 근데 너무 예뻐, 춘봉이.
예.
근데 춥겠어, 춘봉이.
예. 예. 예.
덩치가 두 배가 차이 나는데? 나이.
아, 여자애하고 남자애라.
그래도,
누가 봐도 딱 보면은 춘봉이는 남자아이.
얘,
어, 그죠.
그 보면은 예,
얘는 코까지 갈색이네.
그러니까.
골격이나 이런 거 이렇게 거기도 보면은 훨씬 더 크긴 해요.
음.
얘가 이제 좀 바뀌죠, 이제 또 얘도.
음. 근데 쟤는 다 갈색인 것 같아요.
응.
눈도 갈색, 코도 갈색.
어, 어. 아니, 아기 때도 그랬었는데?
응, 응, 그니까.
응.
춘봉이는 다,
쟤도 아기 때 그러지 않았나?
아니, 얘는 원래 색깔.
아니, 춘봉이 다 까맸어요.
근데 다 까맸잖아.
예, 다 까맸어요. 눈도 까맣고, 코도 까맣고.
응, 응, 응. 털도 까맣고.
근데 이제 진짜 회색 털이 나오겠다,
<laughs> 응,
예.
완전히.
응. 근데 얘도 하얀 게 지금 얼굴은 보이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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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러니까. 얘는 이제 완전 하얀색 되고, 얘는 이제 약간 회색.
약간 회색. 예,
그리고 그 집 연고 같은 거 그런 건 있으시죠?
예, 예.
개 연고요?
아니 여기 상처 났는데.
어.
어, 그 연고 여기 팔아요?
아, 여기는, 예.
아니 저희는 안 팔죠. 그거는 약국에 하는데
예.
음.
그게 좀 그러시면은 그 후시딘이나 그런 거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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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거로 면봉에다 살짝 해가지고 발라주세요.
예.
근데 이제 핥을 수 있으니까 이게 바르시고 나서는 조금 안고
알겠어요. 음.
<laughs>
계시거나 아니면은 넥칼라
예, 있어요, 있어요.
아유, 신났어, 신났어.
있으시죠? 그럼 그걸 좀
예, 예, 예.
신났어, 신났어.
해주시고.
아, 네.
왜냐면은 예, 금방 아물긴 하지만 그래도
예. 빠빠이 해, 이제.
음.
애들이 자꾸 핥으면
순이 빠빠이 해.
그치, 그치, 그치.
그 상처가 더
아들 일로 와.
어, 가야지, 이제.
덧날 수 있으니까.
알겠어. 자, 튀어.
집에 가자.
준비야, 춘봉이랑 저기 춘봉이 누나 뿌니야, 뿌니.
춘봉아, 집에 가자. 어, 이제 헤어질 시간.
우리 누나, 누나.
헤어질 시간.
뿌니.
다음에 놀자.
옷은 어디 있어?
응?
다음에 놀자.
옷 입혀드릴까요?
사진 찍고.
아니 옷.